선배님 안녕하세요. 도쿄사는남자 도사남 고구마입니다. 日本の先輩たちもこんにちは 고구마です. 네, 오늘은 신바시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여기 근처에 자판기로만 운영하는 이자카야가 있다 그래갖고 와봤어요. 참고로 사람이 없는 무인 가게라고 하거든요. 바로 가서 어떤 가게인지 리뷰 해드리도록 할게요. 언제나 그렇지만 선배님들 잘 따라오세요. 네, 저기가 시오도메 출구인데요. 저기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맞은편에는 유리카모메 여기 있어요. 참고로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조용하다. 네, 여기 신바시는 회사가 많아가지고 주말보다는 평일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오늘 토요일이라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네, 다 와 가는데 여기네? 이상한 데 있어. 네, 선배님들 여기에요. 자판기로만 운영하는 이자카야. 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혹시라도 여기 오시는 선배님들은 시간을 잘 보고 오셔야 돼요. 술집인데 빨리 닫어. 6시에 닫거든요. 일반 자판기도 있고, 보시면 술 자판기, 그리고 음료수 자판기, 그리고 여기에는 안주. 진짜 간단한 안주 있네. 그리고 여기에도 술이 있는데, 이런 그냥 맥주라든지 사와 종류는 다른 데도 다 파는데, 와, 대박. 병맥주 파는 거는 저 처음 보거든요. 니혼슈도 있고. 어떡해. 아, 다행이다. 이거 아무래도 미성년자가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운전면허증을 여기다 갖다 꽂으면은 술이 나오는가 봐요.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는 건 솔직히 저 처음 보거든요. 네. 여기에도 있어. 신기한데? 그래서 마시고 싶은 술이 있으면 번호를 누르면 나오거든요. 또 여기에도 뭐 술 자판, 아, 술은 아니구나. 음료수 자판기랑 여기는 컵라면, 뜨거운 물은 여기에서 나오는가 봐요. 네. 그리고 또 그냥 일반 음료수. 그리고 여기 또 안주인데 안주거리가 생각보다 거의 없다. 뭐 이렇게 통조림 같은 거 있거든요. 거의 뭐 이자카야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자판기 좀 있고 안주거리 있는 곳. 여기가 흡연이 가능하대요. 흡연이 여기 이렇게 재떨이가 있잖아요. 예. 여기서 담배 피면서 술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은근히 사람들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궁금한 거는 이런 통조림을 사는 건 사겠는데 젓가락 어디서 나오냐? 젓가락 여기 있다. 젓가락 여기 있으니까 그냥 안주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병나발을 불 수는 없잖아요, 상식적으로. 컵 어떡하나 봤더니 여기에 종이컵이 있어. 예. 병맥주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니까 병맥주를 한번 뽑아보고는 싶은데 요거 병맥주 하나 뽑아볼게요.
珍しい。
아, 珍しいんです。 <laughs> 特に瓶で売ってるのはなかなかないから。
ああ、そうだよね。ビール、瓶がうまい。
そうそうそう。
うん。10本ぐらい飲んでる。
いやいや、無理無理。一本でもう酔っ払っちゃう。 <laughs> 요거 뽑아볼게요. 삿포로 쿠로라베르. 돈 종류를 넣으니까 돈이 그냥 나오네요. 이걸 운전면허증을 먼저 꽂아야 되는가 봐. 해볼게요. 오, 그냥 쑥 들어가네. 된대, 된대. 근데 병맥주를 뽑고 싶었는데 300엔 이상이 안 들어가네. 그러면 그냥 레몬 사와 마셔야겠어요. 네. 나오긴 나오네. 레몬 사와. 그리고 안주 하나 뽑아야겠다. 여기 통조림 3개는 다 야키토리래요. 중간에 있는 게 마늘이랑 후추가 들어가 있는 거라고 하거든요. 요거 8번 뽑아봐야겠다. 8번. 오. 으쌰. 네, 레몬 사와. 아우, 좋네. 아직 해도 안 졌는데 술 마시는 거는 진짜 간만인 것 같다. 오, 야, 퀄리티 괜찮은데? 이게 마늘이랑 후추가 들어간 맛이라고 하거든요. 그냥 닭꼬치보다는 그냥 장조림 맛이에요, 거의. 아, 병맥주 마시고 싶었는데 병맥주가 안 뽑혀. 여기는 이자카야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매점이 더 가깝겠다.
근데 저 운전면허증 이거 하는 거는 저도 처음 봤어. 근데 단점은 늦게까지 안 한다는 게 조금 아쉽네. 보통 6시부터 술을 마시는데 6시에 닫아버리면 여기서 술을 누가 마셔. 예. 여기에 제일 장점은 담배를 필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 근데 저는 담배를 안 펴서 <laughs> 저한테는 단점이지. 요즘에 일본도 점점점 그런 실내에서 담배 필 수 있는 데가 많이 줄고 있거든요. 손님 한 명 들어왔다. 들어오자마자 재떨이부터 딱 가지고 가셔. 아마 여기는 굳이 뭘 안 마시더라도 담배 피러 들어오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 예. 저분은 한두 번 오신 동작이 아니야. 딱 들어오자마자 재떨이 어디 있는지 아시네. 선배님들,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이자카야보다는 그냥 술 자판기랑 안주 자판기가 있는 매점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술 목적보다는 담배 목적이신 분들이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술 자판기랑 안주 자판기 파는 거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또 이렇게 특이한 게 있으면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할 테니 가끔 놀러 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선배님들 들어가세요.